안녕하세요. 해그린TV입니다. 그 차에서 체크되는 온도는 18도고요. 지금 여기에 비닐이나 요거는 20도로 체크가 되거든요. 지금 현재 돌아간다는 이야기예요. 난방기가. 네. 네, 이제 커튼은 내려요. 밖에 요 문은 안 닫고 커튼을 내리고 안에 온도가 이제 올라가면 되니까요. 예, 저희야 이제 이게 항상 여기 꺼져 있었네요, 이게. 요거 체크해야 돼요. 예. 지금 24.5도 설정 15도. 예, 요거 18도 한번 해볼게요. 예. 예, 지금 돌아가요. 그렇지 않아도 제가 이걸 어떻게 해놨지 하고 이제 걱정을 했었는데 난방기가 이제 바로 돌아가 버리네요. 네. 그러면 이제 여기 가까이 있는 이 아이들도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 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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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거 폈어요, 이거. 폈어요. 어떡해요. 덴시플로로. 예. 네. SLC New Edition. 예, 폈어요. 아이꼬, 아이꼬. 예. 예. <laughs> 네, 덴파레는 뒤에 두 송이 떨어지고, 둘, 넷 또 한 송이 더 필 거 있고, 여섯 송이가 남아 있어요. SLC New Edition이 폈네요, 여러분. 네네. 명절 잘 보내시고 계시죠? 네. 어제 하루 안 나왔어요, 여러분. 보링기아나. 그저께는 제가, 예. 그러니까 명절 전날도 일을 했고요. 예. 요거 지고 있는데요, 이 아이도 벌써. 예. 이거 알마키라는 아이인데요. 알마키 BLC 링고렐리아 카틀레아 알마키 팀말이라는 아이인데 향이 없다고 하는데 여러분 향이 있어요. 예. 지금 이 품종이 지금 조금 옛날에 유행하던 거라 없어서, 예. 구독자님이 달라고 하시는데 요거를 반반 나누던가 해야 되지. 예, 예. 이게 갑자기 날씨가 추워졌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저 난방기가 꺼져 있는 것도 몰랐고요. 그러니까 지금, 예. 여러분들은 온도 어떠실지 혹시나 명절에 잊으실라나 싶어서 제가 온도를 체크해서 올려봤거든요, 여러분. 네. 요거가 이게 쪼꼬가 이렇게 이뻐요. 예.
네. 요거는 베어킨. 예, 요것도 베어킨인데 한 송이 지고, 예, 한 송이 또 같이 폈네요. 요렇게 해주면 보기가 좋겠죠. 예. 요 아이 폈어요. 예. 야폰 옐로우 스토리. 얘는 화면보다 좀 작아요, 여러분. 예, 거미난 산채품이에요. 네. 라비아타 루브라. 여러분, 라비아타 누브라도 개체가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네, 이 아이가 지겠는데요. 예. 개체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루브라라고 해도 또 조금씩 조금씩 다른 그런 면이 있어요. 네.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보면요. 그때 피었었던 아이는 지는 것 같아요. 이 아이, 아직 남아있어요. 네. 라비아타. 요 앞에, 난에 이 안에 핀실라처럼, 디자인이 있는데요. 네. 맥시마가 지금 피고 있어요. 네. 펴보면 이제 꽃 모양을 보면 알고요. 이렇게 이 아이가 벌브가 맥시마가 아닐 것 같다라고 이제 하시는데, 예. 이게 펴보면 알아요. 예. 이게 벌브가 요런 아이들도 맥시마인 아이들이 많아요. 네. 잠깐만요. 얘가 올라왔는가? 속에 꽃 올라왔어요. 예. 렐리아 페라니. 예. 보이시죠? 똥똥하게 들어있어요. 네. 비올레시아 플라메아. 예. 비올레시아 플라메아 시브 칭하 샵1하고 CHM2가 이게 그 상받은 개체인데, 포데셀, 파데셀, 예. 토가를 포르도솔, 예, 요렇게 지금 해놓긴 했어요, 저희들이. 예. 카타세텀 난시페로. 뒤에는 요런, 이제 요거는 지금 많이 사그러졌죠, 여러분. 네. 요거는 요렇게 매발톱처럼 요렇게 되어 있는 아이예요. 네. 틸란 꽃, 지금 5송이가 올라왔는데, 저쪽에 피었네요. 한번 볼까요? 이거 꽃 대에서 보라색으로 이렇게 피어오르는 아이인데요. 예. 예, 요렇게 예뻐요. 이게 여기에서 쪼르르르르 가에 사이사이 여기 보이시죠? 여기도 들어있고 여기도 들어있고 뭔가가 안에 들어있는, 예, 요렇게 피어요, 보라색. 제라늄도 추위에 더위에도 나름 강해요. 그런데 여기에 있는 덴드로비움이나 이런 아이들은 괜찮은데요. 예, 호접들은 여러분 어떠신가요? 호접? 예, 걱정이 돼서 제가 온도를 캡처해서 올려봤어요. 자칫 잘못하면 못 올리실까 싶어, 놓치실까 싶어서. 네, 한번 잘못되면 요것도 따서, 예, 예, 촬영한다고 이렇게 놔놨는데 너무 이제 오래돼서 익었어요. 관상용으로 두다 보니까 요것도 좀 잘라야 되는데 얘들이 추워서 어떻게 될지 그렇네요. 네. 여기를 문을 닫으면 이렇게 조금 괜찮을란가 찬바람 막을란가 싶는데요. 벌써 갑자기 추워지니까 온도가 뚝 떨어지니까 여러분, 네, 어떻게 해야 되나 싶어. 예. 저기도 이제 열어놨는데, 예. 그렇습니다. 예, 워크리아나 세미알바 꽃송이네요. 예. 요거가 세미알바가 개체명이 없이 이렇게 다녔는데 괜찮아요 아이예요. 꽃이 펴보면, 네, 괜찮아요. 요 아이는 뭘까요? 토마리지. 이렇게 해서 토마리 지는 경우도 많아요, 여러분. 네. 요거는 립이네요. 네. 꽃대가 제법 컸어요. 네, 올라갔어요. 네, 조엘다 실베이라. 네. 요거는 지금 트리라벨로 아말리인데 이게 꽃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요거도 통통해요. 꽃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은 확실하게 처음부터 꽃송이 올라왔고요. 저희야 난원이 작으니까 많지 않아서, 예. 꼬물꼬물 올라오는 지금 신화 나오는 아이들은 여러분, 네, 꽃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예, 요거는 입장이네요. 포즈. 요거도 노빌리오인데 지금 여기에 걸려서, 예. 될 수 있으면 안 건드리려고 하거든요, 지금은. 네. 어머, 요때가 칼라가 크림색 비슷하니 되게 예뻐요, 여러분. 네. 네. 보라사블라 쿠쿠라타요. 네. 보시겠어요? 껍질이 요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여기에서는 이제 벌어져서 다행히 괜찮은데요. 여기는 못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얘가, 예, 굽었죠.
요럴 때 보면은 미처 못 봐줘서 안타까워요. 예. 요렇게 해놓으면 알아서 벌어질 거예요. 예. 하고 미스트가 끝까지 다 피워줘서요. 이렇게 아휴, 멋을 내네요. 예. 네, 이 아이 신선할 때 쇼트라도 <laughs> 올리려고 했는데 지고 있네요. 네. 이 아이는 노도사하고 맥시마, 예, 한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또 제가 별건 아닌데 여러분 발견을 했는데 물집 잡힌 것처럼 여러분 우리 화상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아이가. 이게 무슨 현상일까요? 예. 꽃대를 물고 이러고 있습니다. 예. 에르데스 오도라타. 그나마 엄청나게 위안을 받아요. 오도라타에게. 예. 요거 그때 심어놓은 그거 해놓은 거 아시죠? 예. 여기다 스템만 더해서 이렇게 해서 세웠더니 이렇게 됐고요. 예, 에르데스 에랑기스 비로바 꽃대 이렇게 나오려고 하네요. 네네네네. <laughs> 예, 요 꽃대 펼쳐지기 시작했네요. 그죠? 볼록 올라왔죠? 예. 요 얘들도 다 섰죠? 볼록 섰죠? 예. 요거를 계속 찾았는데 못 찾아서 이랬더니 너무 많이 휘었죠? 이런 아이들은 꼭 세워주셔야 돼요. 그죠? 네. 요 아이도 오늘 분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덜도 말고 더도 말고 한가위만 하여라. 예. 향단입니다. 예. 마저 즐거운 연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